둘, 셋. 안녕하세요.
바둑입니다.
흑과
백!
Hey there, hey there, 우리는 크레이크 손가락 이. Hey there, hey there, 우리는 크레이크 크레이크 니마 여기서 콩 찍어. 그렇지, 그렇게 한 번만 해요. 둘, 천천히. 오웨노 웨노 웬 오른발 웨노 웬 오웨노 콩.
아, 잠깐만. 따라 따란 딴 따라. 아,
어, 오웨노 웨노 웬 웨노 웬 오웨노.
마음이 뭔지 모르지만 아, 생각이 맞아. 그러니까.
아래바다 어서다 헤 나나나나나나차 나나나나나나차. 1, 2, 3, 4, 5, 6. 머리, 어깨, 두둥, 착. 그 두 번.
오케이.
그러면 노래가 탕탕 두둥 착.
탕 두둥.
Good! 요렇게 와서 하면 돼. Yes.
You know I got the keys to the lock. 안 받으면 눈치, I just do me. 날 보기 위해 들었지 Gucci. Wake up, ass, look it.
1.
안 돼. 아, 더 생각해요.
맞아요? 바이올린 치듯이 가야죠. 니나 니나 아니. 첼로 첼로 바이올린 말고 첼로 시작. 자.